오늘부터 새로 시작되는 프로젝트죠. 고1 미니 모의고사 1회 시작할게요. 매일 20분씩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채점한 다음 영상 강의를 보고 확인하는 걸로 할게요. 1번부터 2번, 다음은 강연의 일부다 물음에 답하시오. 영역 중에 화법과 작문에 관련된 영역이고요. 시간을 최소화해서 문제를 빨리 푸는 게 일단은 목표다. 시작해보죠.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타이포그래피 디자이너 땡땡땡입니다. 자기소개. 이렇게 진로 축제에 초대받아서 타이포그래피에 대해 소개하게 되어 무척 기쁩니다. 강연의 목적. 타이포그래피는 원래 인쇄술을 뜻하지만 지금은 그 영역이 확대되어 문자로 구성되는 디자인 전반을 가리킵니다. 타이포그래피의 개념. 타이포그래피에는 언어적 기능과 조형적 기능이 있는데요. 각각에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언어적 기능은 뭔지 조형적 기능은 뭔지 확인을 해서 각각의 특징과 차이점 구분하는 게 한 문제일 것이다. 먼저 타이포그래피의 언어적 기능은 글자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 전달에 중점을 두는 기능을 말합니다. 라면서 언어적 기능에 대한 개념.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선 가독성을 높이는 게 중요하죠. 화면 1의 작품 1을 가리키면서 여러분도 흔히 보셨을 텐데요. 학교 앞 도로에 적혀있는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글자입니다. 운전자에게 주의하며 운전하라는 의미를 전달해야 하므로 이러한 글자는 무엇보다도 가독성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 글자들은 전체적으로 크면서 가로로 길게 디자인하여 운전 중인 운전자에게 글자가 쉽게 인식될 수 있도록 제작한 겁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가독성 중요해 쉽게 인식되어야 한다. 이어서 타이포그래피의 조형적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타이포그래피의 조형적 기능이란 글자를 재료로 삼아 구체적인 형태의 외형적 아름다움을 전달하는 것, 보기 예쁜 것. 화면 2의 작품 2를 가리키며 이 작품은 등이라는 글자의 받침 글자 이응을 전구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받침 글자를 중심으로 양쪽에 사선을 그려놓고 사선의 위쪽에 검은색으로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마치 갓이 씌워져 있는 전등에서 나온 빛이 아래로 환하게 비치고 있는 그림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회화적 이미지를 첨가하면 외형적 아름다움뿐만이 아니라 글자가 나타내는 의미까지 시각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처럼 보이는 작품 2는 외형적 아름다움과 글자가 나타내는 의미를 시각화한다.
화면의 작품 3을 가리키며 이 작품은 으라는 글자 위아래를 뒤집어 나란히 두 개를 연결했어요. 그러니까 꼭 사람의 눈과 눈썹을 연상시키네요. 이응 안에 작은 동그라미를 3개씩 그려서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의미와 무관하게 글자의 형태만 활용하여 신선한 발상을 전달하기 위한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지문 발표 내용을 정리하겠다는 얘기죠. 작품을 하나씩 보여드리며 타이포그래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한번 정리해 봅시다. 화면에 작품 1, 2, 3을 한꺼번에 띄워놓고 좀 전에 본 작품들은 타이포그래피의 어떤 기능에 중점을 둔 걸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언어적 기능인지 조형적 기능인지 구분할 수 있으면 될 것이다. 문제 풀어갈게요. 1번 위 강연자의 말하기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